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그 칠월 십삼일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김영덕 선생님 댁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선생님 뵙고요. 이 년 전에 미술세계 갤러리에서 선생님 그 대규모 회고전을 연 후에 선생님을 다시 뵙게 돼서 선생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네, 선생님 요즘 건강은 좀 어떠셔요?
고맙습니다. 반가워요. 보시는 바와 같아요.
네, 네.
아, 좀 안 좋죠.
선생님 올해 뭐 삼십일 년생이시니까 뭐 구십 세, 예, 그래도 건강하신 편이고요.
네.
선생님한테 그냥 제가 궁금해가지고 뭐 좀 몇 가지 질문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요.
네.
선생님 쭉 이렇게, 어, 작품 생활 해 오시면서 아, 그래도 어떻게 한번 이렇게 정리하는 의미에서 내가 이렇게 추구해왔던 작품, 나는 이런 작품을 하고 싶었다, 아니면 내가 추구했던 거는 이런 거다.
음.
그래서 선생님 한번 선생님이 해오셨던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laughs> 이렇게 좀 정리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
그래요? 어, 어.
네.
그러니까 내가 그림을 하고 싶어 했을 때 우리 사회가 참 가난한 때였어요.
네, 네. 네.
일제시대인데 어렸을 때니까 어, 참 가난하고 내 개인 사정도 집안이 그냥 돈이나 가지고는 괜찮은 집안이었는데 아버님이 사업에 실패해가지고서 그냥 빈민굴로 굴러 떨어진 상태였었고, 그런 와중에서 어, 화가가 되고 싶은 꿈을 갖게 됐으니까 철부지였지.
네, 네. 예, 예. 네. 네, 네. 예. 네, 네. 네. 예.
에, 우리나라에서 화가라는 위상이, 사회적 위상이 워낙 그 열악했잖아요.
아. 그렇죠.
예, 에, 그런 속에서 그림을 하겠다고 뜻을 세운다는 게 말이 아니어서 어머니께서도 절대 반대하시고 그런 경우였는데, 어쨌든 어쨌든 간에 고집스럽게 에, 내 뜻대로 그냥 그림을 하게 돼가지고 오늘에 이르렀어요.
예. 응. 예. 응. 네. 예. 예. 그 선생님의 그 작품이 이제 개인적인 활동도 쭉 해오시면서 나중에 뭐 이제 구상전이라든지 제작전 이런 이제 구상화 단체들 모임으로 해서 이렇게 활동해 오셨었잖아요.
근데 어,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잠깐 이렇게 말씀해 주셨으면 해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원래 화가가 되고자 마음먹었던 거는 그 프랑스의 바르비존파의 화가 저 고로라고 있어요.
네. 네.
고로.
고로, 예, 예.
예, 그 만종의 밀레하고 같은 시대에 살던 사람인데 또 에, 그림 교양도 비슷한 같은 바르비존파에 속하는 화가였는데 에, 그때 경성도서관, 일제시대니까 경성도서관에서 가서 책을 에, 보다가, 내가 원래 어려서부터 책을 많이 봤어요.
네네네. 네. 네. 어, 네. 예, 예.
책을 보다가 그 고로의 그림을 화집에서 봤어요.
아, 그 도판. <laughs>
예, 그 고로의 그, 그 엄청난 풍경화를 본 거죠.
예.
그 풍경화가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거기에 그냥 홀딱 반해가지고 나도 이런 그림을 그릴 것이다 하고서 화가가 되고 싶은 생각을 그때 처음으로 품었는데,
응. 아, 네네.
에, 그래서 그 내가 화가가 되더라도 그런 풍경화를 그리는, 말하자면 좀 어, 행복한 화가가 되고 싶었어요.
음, 네네.
풍경화 같은 걸 아름답게 그리니까.
예.
그런데 에, 차차 커면서 어, 우리 사회라는 게 에, 그렇게 노, 노, 그 녹록, 녹록한 사회가 되질 않았거든요.
응. 네. 녹록하지가, 하지가 않았죠. 그렇죠.
굉장히 사람 살기 각박하고 어렵고 사나워서 사람들 많이 죽기도 하고, 더군다나 국내에서 전쟁에서 동족상잔을 하고, 이런 속에서 그렇게 고로 같은 아름다운 풍경을 그릴 수가 없었어요.
응. 예, 예. 어, 예, 예. 어. 예, 현실은 거리가 너무 멀었네요.
예. 그래가지고선 그걸 잠시 접어두고서 그 현실의, 현실이 반영된 인탁이라는 인간, 인간 탁본을 줄여서 인탁이라고 했는데, 그 제목 화제인 인간 탁본이라는 거에서 드러나듯이 결국 인간이 거세된, 인간이 소외되고 거세된 그런 세상이라고 해서 인탁 작업을 했어요.
예. 어. 네네. 인탁. 어, 어, 어. 네. 어. 네. 네. 어. 음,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해방 뒤에 오 년 뒤에 전쟁을 겪었고 숱한 사람이 죽어나가고 전쟁의 파괴 속에서 근근하게 살아가다가 결국 군사 독재 정부들이 들어서고 해가지고서 그 얼마 전까지 전두환 정권까지 그냥 노태우 정권까지 몇십 년을 갖다 계속하면서 억압 속에서 인간 실종, 인간 실종의 상황이었죠.
음, 음. 네네. 예. 어. 네네. 네.
그래서 인간 실종의 상황을 인탁이라고 하는 암시적인
음, 음, 음.
그 주제 속에다가 집어넣어가지고 그 어려운 작업을 갖다가 계속 해왔어요.
네. 예,
그러다가 아, 인탁적인 상황이 에, 조금 가실 무렵부터 내가 원래 어려서부터 하고 싶었던 그 풍경화, 향, 풍경화, 고로적인 풍경화인데 그 고로 같은 풍경화는 아니고 우리, 우리의 주제로서 고향이라는 향으로 해서 내가 출생하고 한동안 컸던 내 고향 충청, 충청남도 거기의 풍물을 그거를 주제로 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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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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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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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네, 예,
그걸 표현주의적 방법으로 조금 아렌지, 어렌지 해가지고서 그 향 작업을 인탁 작업하고 같이 병행을 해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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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이 그냥 평생을 관통해온 내 작업입니다.
응. 그러니까 선생님 잠깐 쉬시고요. 그 이제 코로의 풍경 같은 건 이제 사실 작품이었는데 선생님의 그 향 시리즈는 고향에서 봐왔던 여러 가지를 좀 함축적이고 선생님의 어떤 어, 유형, 선생님의 스타일로 해가지고 함축적으로 그렇게 담아놨던 시리즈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선생님 그 인탁 같은 게 이제 선생님의 그 오십 년대 어떤 대표적인 작품이고 그 후에 이제 선생님이 추구해왔던 향 시리즈 이런 것들이 쭉 이어왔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향하고 인탁이라는 거는 주제가 워낙 많이 달라요.
네네. 예.
서로 상극을 할 정도. 왜냐하면 향이라는 것은 고향이 갖는 그 푸근하고 그리움이 있고 아늑한 그러한 아주 서정적인 세계인데, 인탁이라는 것은 인간 억압에서 오는 그 좀 참 어려운, 어렵고 어떻게 보면 처절하고 이런 상황을 주제로 다룬 것이었기 때문에 인탁과 향의 작업이라는 것은 성격상 굉장히 대척적인 자리에 놓여 있어요.
응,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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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응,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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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근데 그 두 가지의 작업을 한 작가가 소화해서 해낸다는 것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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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근데 그걸 용케 잘 그냥 견뎌 가지고 온 것 같아요.
응, 네. 선생님 이렇게 저기 해오시면서 그래도 내가 이렇게 인생 살면서 이렇게 돌아보셨을 때, 어, 그래도 가장 보람 있었다고 할까? 아니면 가장 뭐 즐거웠을 그때가 언제로 기억을 하세요?
우리 생에서 즐거움은 없어요.
네.
솔직한 얘기가 참말로 억울하고 유감스러운 일이지만은 즐거움이라는 건 별로 느껴보지 못했고 전부 고통의 세월이었는데 사회 분위기도 그랬고 개인적인 화가로서의 생활도 워낙 환경이 열악하고 화가라는 것이 사회적 위상이라든가 인식면에서 조금 낮았지요.
어, 네네. 네. 네네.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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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낮았죠, 너무. <laughs>
아마 그건 세계 차원에서도 두드러지게 낮은 것이 한국 사회일 것 같습니다.
응, 네, 네,
그래서 미술사학하는 사람들 안에서는 농담으로 그런 얘기를 해요.
네네,
좀 섬뜩하고 끔찍한 얘기인데 우리 화가들이 우리 역사 속에서 좋은 때가 있었어.
응, 네네, 네.
만세 부르던 때가 있었어.
어, 예.
그게 참말로 딱하게도 일제시대
응. 어,
민족 정체가 식민지가 돼가지고 고통받던 시대에 우리 화가들은 그래도 좀 조금 나은 환경에서 조금 호강했거든.
네, 어, 음, 네,
그거는 총독부 고위 관리로 와 있던 일본인들이 워낙 그들은 그림을 애호하는 사람들이 되어서 여기 화가들을 나름 존중을 하고 그림도 많이 사고 해서 그때 그들이 지금보다는 행복했다고.
네네, 예, 어, 네, 예, 어, 예,
그게 미술사 연구에서 드러난답니다.
네네, 네,
그래서 그런 농담을 하면서 좀 쓴 웃음을 웃고 그래.
어,
그런 경우를 겪었는데 그게 딱한 얘기예요.
예, 네, 예. 예, 지난 이천십팔 년도 그 인사동 사거리 미술세계 갤러리에서 선생님을 이렇게 되돌아보는 큰 그 회고전이 열렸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런 인탁 시리즈가 나와서 사람들에게 그 당시 상황을 그림으로서 다시 보여주면서 새삼스럽게 그 인탁이 굉장히 관심을 모았었었죠. 그래서 신문에 소개되기도 하고 또 미술평론가 박영택 선생이 이야기도 했었는데, 선생님 이 인탁 같은 경우 이 시-, 선생님 그 시리즈가 지금 어디에 보존이 되어 있죠? 선생님 작품이?
내 화실에 그냥 다 묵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작품 같은 경우 그 시대적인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미술사 쪽으로도 다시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네. 선생님이 또 그 주요 멤버로 활동했던 구상전, 그 당시 그 육십칠 년인가 구상전이 시작을 했, 했는데요.
구십칠 년, 육십칠 년.
육십칠 년이요. 육십칠 년이죠. 그래서 그 당시 이제 국전이 뭐 사실 계열에서 또 추상 아니면 이 구상, 어, 예, 그거 굉장히 그 어디 이렇게 발 디딜 데가 없었었는데 그 구상이라는 그 새로운 어떤 유형의 이런 작품이 굉장히 차지, 예, 그 점을 조금 말씀을 해주시죠.
사실 추상. 맞아요. 예, 예, 예.
구상전.
그, 그게 육십칠 년이었는데 까마득한 옛날이죠.
네네. 예. <laughs>
그 우리 화단에 말하자면 구상이라는 개념이래, 개념이 정립이 안 돼 있을 때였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국전의 출품 작가들도 구상적인 작업을 하는 작가들이 있었는데, 구상 작품이 출품이 되면은 심사 과정에서 이건 추상, 추상 쪽에서 심사를 해야 된다고 아예 추상으로 넘겨버리고, 그리고 추상 쪽에서는 구상 작품이 오면은 추상과는 다르게 구상에는 에, 말하자면 반추상이라고 얘기하는데 약간 구상적인 요소도 들어가 있거든요.
음. 네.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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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예, 예.
그것 때문에 사실 쪽으로는 넘겨버리고, 그러니까 추상에서는
예. 어.
구상을 사실로 보고, 사실 쪽에서는 오히려 반대로 추상으로 보고, 그런 이 웃기는 현상이 있었어요.
어. 네, 네. <laughs> 어. 예. 예, 예.
그게 구상이라는 개념은 사실도 아니고 추상도 아닌 독자적인 그 자기만의 그 개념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어. 어. 예, 예.
그리고 당시의 우리 사회에서 우리의 현실을 형상화시키는 데 있어서, 미술적 형상화를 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어울리는 형식이 이 구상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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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이렇게 우리는 주장하고 있는 거죠.
어. 네.
그래서 이 구상이라는 개념을 우리 화단에 안정적으로 정착을 시켜야겠다.
어. 네, 네.
이것을 그 염원하면서 구상전이라는 걸 갖다가 뜻있는 화가들이 예, 만든 거예요.
예. 어. 예. 예.
그 그때 예,
황엽. 황엽 쌤요?
저 박고석, 박고석, 정규, 박강석, 저 이, 어, 이봉상, 어, 박성환, 어, 어, 홍종명, 어, 저 최영림, 이런 분들이 예, 주로 모였었죠.
박고석, 박항서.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주축이 돼가지고요. 예.
예, 근데 그때 이제 저는 부산에 오래 머물고 있다가 서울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을 적인데, 이분들이 부산에 있을 때부터 제 그림을 좀 눈여겨보아주고 있었어요.
예, 예. 네. 어. 예, 예.
그분들이.
그래가지고 영덕이 구상전에 낄 만한 화가다.
예, 예. 추천을 받으셨네.
그래, 네, 그래서 제가 구상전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음, 예,
최연소, 그때 구상전에서 이제 최연소, 최연소 회원으로 구상전에 들어갔었어요.
예, 음,
그래가지고 그때 박호석 선생이 고맙게도 영덕이가 부산에 오래 머물고 있다가 서울에 온 지가 얼마 안 되는데 서울의 화단에서 너무 생소한 이름이다.
음, 예, 예. 음, 음, 네네.
그래서 서울 화단의 영덕이를 이렇게 소개하기 위해서 이 구상전 창립 간사로서 영덕이를 쓰자.
음, 아, 예,
영덕이가 이 창립, 창립의 수고로움을 다 맡아서 일을 해라.
음, 네,
그러면은 영덕이 서울에 있는 화가들이 많이 알게 될 거다.
음, 네, 예,
이렇게 돼서 이제 회원들이 박수 쳐가지고서 그 창립 간사가 됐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열심히 일을 했고, 그 덕택인지 고맙게도 당시 주간지로서는 주간 한국이 유일했어요.
음, 예, 음. 네, 한국일보사에서 나온 잡지, 예,
주간 한국이, 예, 주간 한국이 유일했고, 그 주간 한국이 참 좋았습니다. 레벨이 높고 참 좋았는데, 그 주간 한국에서 막 전면을 갖다 그냥 할애해가지고서 구상전 그 창립을 알려줬어요.
예, 어, 예, 어, 네,
에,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에, 조금 서울 화단에 돌연히 이제 에, 뜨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됐었습니다.
음, 음, 아, 굉장히 좋은 계기가 됐고요.
네.
거기 그 박창돈 선생님도 참여를 했던 것 같고요.
아, 박창근 선생님 참여했죠.
예, 그 박창돈 선생님이 그 구상전 그 몇 회 그 방명록 그거하고 그 당시 그 구상전 팸플렛 이런 거를 그 몇 년 전에 저 이제 박물관에 기증을 해주셔가지고 박창동 선생님 작품하고 그 자료를 가지고 저희들이 또 아카이브 이런 전시를 한번 했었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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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 음, 아,
그리고 나중에 선생님 그 제작전인가요?
네,
그쪽으로 또 이렇게 가셨죠?
같죠.
예, 네네.
구상전이 그 생각지도 않은 이상한 별것도 아닌 것을 이유로 해서 결국 깨지게 됩니다.
어, 네.
그 구상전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던 중간, 중간층,
어, 네.
연배도 그렇고 작품도 그렇고, 예, 그 중간층에 있는 그 작가들이 대거 빠, 빠져나가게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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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제작전,
그래가지고서 제작전이라는 걸 만들게 돼가지고 그냥 저도 거기에 끼우게 됐죠.
예, 예, 어, 예,
그 제작전도 어, 참 괜찮게 그게 팔십팔 년에, 팔십팔 년에 에, 발족을 하게 되는데,
네, 예,
그때 이제 우리나라에서 올림픽이 있었고 사회가 그냥 들떠가지고서 웅성거릴 적인데 그, 그런 분위기를 타고서 어, 제작전이 발족을 했었죠.
예, 예, 예. 맞아요. 음, 음, 예.
그, 그 초기에는 참 좋았어요. 그 멤버들이 전부 어, 근처해가지고 좋은 작업들을 하고 해서 참 좋았는데 모든 나이가 이제 천구백삼십 년대 초기 출생들이니까 병들고 그, 그래 차차차차차차 세상을 뜨게 되더라고.
네. 음, 예. 네. 네, 네, 네. 예. 어, 그렇죠.
그래가지고 제작전이 그냥 저 막판에 가서는 시그르하게 그렇게 돼서 그냥 꺼져버리고 말았어요.
어. 선생님 이렇게 돌아보실 때 선생님한테 그 미술? 그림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내 경우는 그림이라는 건 나의 인생이었다.
네. 아, 음, 어.
그렇게, 그렇게밖에는 얘기 못하겠어요. 그때 어쨌든 어렸을 때 딱 생각에는
선생님에게 그림은 나 인생이다. 응,
내가 죽어도 그 화가가 되겠다고 세, 세, 생각했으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어려움이 많으셨었지만, 그래서 선생님이 꿈꿨던 화가, 예, 화가의 길을 걸어오셨고, 또 좋은 작품을 우리 미술사에 이렇게 남겨주셨고, 또 이런 작품이 후손들이 또 잘 보존하면서 우리 김영덕 선생님에 대한 그 미술사적 연구라든지 학술적인 평가 이런 것이 좀 더 이루어지는 또 계기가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음.